이천이십육 년 기아가 또 한 번 SUV 시장을 뒤흔들 강력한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이름하여 기아 다이낙스 이천이십육, 기아 다이낙스 이천이십육. 이 모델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혁신적인 퍼포먼스와 디자인 철학의 진화를 동시에 담은 기아의 미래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AutoPulse에서는 이 새로운 다이낙스가 왜 지금 한국 SUV 시장의 중심이 될 준비가 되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s United의 진화를 보여주는데요. 기존 이브이구이나 스포티지보다 한층 더 대담하고 입체적인 엘이디 조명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디지털 tiger face 그릴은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제어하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극대화했죠. 헤드램프는 픽셀 매트릭스 타입으로 주행 상황에 따라 밝기와 조사 각도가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야간 도로를 달릴 때 마치 인공지능이 시야를 설계해주는 듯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단단합니다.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이십일 인치 에어로 휠은 다이낙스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루프라인은 살짝 쿠페형으로 떨어지지만 실내 공간은 전혀 희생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기아가 바디 구조를 새로 설계하며 공기저항 계수를 영 점 이팔까지 낮춘 덕분입니다. 에스유브이지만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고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이 돋보이죠. 후면부 디자인 역시 강렬합니다. 일자형 엘이디 라이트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가운데 기아 엠블럼 아래에는 얇고 긴 보조등이 입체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자동 개폐 기능뿐 아니라 제스처 인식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양손이 짐으로 가득 찼을 때 그냥 가까이 서 있기만 해도 트렁크가 열리는 편리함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다이낙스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미래형 라운지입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올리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계기판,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선형 판넬로 이어져 있고 각 기능은 제스처 또는 음성 명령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Hi, 기아라고 말하면 차량이 즉시 반응하죠. 센터 콘솔은 고급스러운 floating 타입으로 마감 소재는 친환경 리사이클 가죽과 나노 세라믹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기아는 이 모델을 통해 지속가능한 럭셔리의 방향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는 일 열과 이 열 모두 독립형 리클라이너 방식이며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특히 이 열 시트는 전동 슬라이딩과 회전 기능을 제공해 캠핑이나 비즈니스 이동 중에도 자유로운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삼 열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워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입니다.